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7월 17일 목요일입니다. 이해쉬운 K주식 시황 분석 시작하죠. 오늘 우리 증시 외국인하고 기관이 같이 사면서 코스피가 소폭 올랐어요. 제약바이오랑 조선 이쪽은 어제에 이어서 계속 강했고요. 반면에 반도체는 일부 좀 조정을 받았네요.
네, 오늘 시장의 주요 흐름들 또 특징적인 부분들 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요. 잠깐 안내 말씀드릴게요. 본 컨텐츠는 2025년 7월 17일 데이터 기준으로 만들었고요. 오류가 있을 수도 있고 또 검증되지 않은 평가 방법론이 사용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도 이건 투자 권유가 아니라는 점, 또 투자하실 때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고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 결과부터 정리해 볼까요? 코스피 지수가 어제보다 0.19%, 0.19% 올랐습니다. 3192.29.
네, 3192.29.
코스닥은 좀 더 올라서 0.74%, 0.74% 상승한 818.27, 818.27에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강했네요.
네, 수급을 보면요. 외국인이 471억 원, 471억 원, 그리고 기관이 1,604억 원, 1,604억 원을 순매수하면서 지수를 좀 받쳐줬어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3,354억 원, 3,354억 원 순매도했고요.
수급 주체별로 엇갈렸군요.
그렇죠. 장 초반에는 사실 SK하이닉스가 좀 많이 빠져서 부담이 있었잖아요.
네, 충격이 좀 있었죠.
근데 이제 삼성전자가 오르고 외국인하고 기관 매수가 계속 들어오면서 낙폭을 줄여서 결국 강보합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네, 맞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7월 16일에 이어서 이틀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다는 점이 일단 중요하고요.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이 6거래일 연속 순매수, 이거 상당히 의미 있는 흐름이거든요. 시장 안정에 기여하는 모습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6거래일 연속이면 꽤 길게 들어오는 거네요. 그럼 테마별 흐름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먼저 강했던 쪽, 역시 제약 바이오입니다. 어제부터 강세가 이어졌는데
네, 오늘도 분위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하반기에 글로벌 환경이 좀 우호적으로 바뀔 거다 이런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NH투자증권 분석을 보니까 뭐 트럼프 현 미국 대통령 정책 관련해서 우려는 있지만 오히려 국내 정책 수혜가 부각될 수 있다 이런 시각도 있고요.
네, 그런 기대감이 반영된 거죠.
특히 유한양행, 이야, 오늘 정말 강했습니다. J&J죠. 렉라자 병용 매출이 좋다는 소식에 무려 20.50% 급등했어요.
20%면 엄청나네요.
네, 그리고 한올바이오파마도 하반기 기대감으로 13.47% 상승했고요. 일동제약, 삼일제약, 녹십자 이런 종목들도 다 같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제약바이오 전반적으로 훈풍이 불었네요.
네, 그리고 조선 또 조선기자재 테마도 흐름이 좋았습니다.
수익성이 개선될 거라는 기대감이 이제 주가에 반영되는 모습인데
네, 그동안 얘기는 많았었죠.
그렇죠. IBK 투자증권에서는 내년, 그러니까 2025년 2분기부터 2023년에 수주했던 물량 실적이 본격적으로 반영될 거다 이렇게 전망했고요. 삼성중공업은 이재용 회장 무죄 확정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5.64%, 5.64% 올랐습니다.
아, 그 이슈도 있었군요.
네, 한화오션도 3.46%, HD현대미포도 2.03% 상승 마감했습니다.
확실히 제약 바이오 테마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시장을 좀 이끄는 힘을 보여줬고요.
네.
조선주는 이제 꾸준히 나왔던 실적 개선 기대감이 정말 주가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로 들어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오늘 좀 조정을 받은 테마들도 있었죠. 대표적으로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약했어요.
네, 특히 하이닉스가 많이 빠졌죠.
맞아요. 골드만삭스가 SK하이닉스 투자 의견을 내린 영향이 컸는데 여기서 HBM 있잖아요. 이게 고대역폭 메모리.
네, AI 반도체의 필수적인.
그렇죠. AI 반도체에 꼭 필요한 고성능 메모리인데 골드만삭스가 HBM 시장 자체의 장기 전망은 좋게 봤어요. 그런데 내년부터 경쟁이 심해지면서 가격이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우려를 제기한 거죠.
경쟁 심화 우려. 네.
예. 이 여파로 SK하이닉스가 오늘 8.95%나 하락하면서 다른 반도체 관련주들 투자 심리에도 좀 영향을 미쳤습니다.
네, 아무래도 대장주가 흔들리니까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오늘 좀 큰 폭으로 내렸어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이제 미국 달러 같은 법정 화폐의 가치를 연동시켜서 가격 변동성을 줄인 디지털 자산이잖아요.
네, 그렇죠.
신한투자증권에서 분석이 나왔는데 카카오페이의 관련 사업 기대감이 이미 주가에 좀 반영됐고 valuation 부담도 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아, 선반영이랑 valuation 부담.
네. 그리고 아직 법제화 초기 단계라서 규제 불확실성도 크다는 점도 지적했고요. 이 영향으로 카카오페이가 14.26%, 14.26% 하락했고 뱅크웨어 글로벌, 다날, 더즌 이런 종목들도 같이 좀 약했습니다.
네, 반도체는 HBM 가격 경쟁 우려라는 좀 명확한 이유가 있었던 것 같고 스테이블 코인은 단기간에 좀 많이 올랐던 것에 대한 기대감 조정 성격이 좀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군요. 그 외에도 개별 기업들 움직임도 활발했어요. 재무 상황이나 어떤 특정 이슈 때문에 주가가 크게 움직인 경우들인데 오른쪽을 보면 저평가 분석이 나온 선진이 14.53%, 14.53% 올랐고요. 중간 배당 결정한 조선내화 플러스 5.78%, 또 시스템 복구 소식이 있었던 서울보증보험 플러스 4.77%.
아, 서울보증보험은 시스템 이슈가 있었죠.
네. 그리고 신약과제 선정 소식 나온 현대약품이 25.36%, 25.36% 급등했네요.
HLB글로벌은 데니스 홍 교수랑 로봇 개발 MOU 맺었다는 소식에 6.69% 올랐고요. 유럽 인증, CE 인증 획득한 APR도 3.25% 상승했습니다.
개별 호재들이 많았네요.
반대로 부국증권은 차익 실현 매물 때문인지 9.56% 하락했고요. 넷마블 마이너스 3.69%는 이익 창출 능력에 대한 우려, PI 첨단 소재 마이너스 2.47%는 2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안 좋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실적이나 배당 같은 기업 본연의 가치, 그러니까 펀더멘털 변화뿐만 아니라 뭐 신약 개발이나 업무 협약, MOU, 인증 획득 같은 개별 이벤트들이 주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모습들이 관찰되네요.
네, 거시경제 지표도 하나만 짚어볼게요. 미국 6월 생산자 물가 지수, PPI죠. 이게 예상치를 좀 밑돌면서 인플레이션 우려는 다소 완화시켰습니다.
아, 그건 긍정적인 소식이네요.
네, 그런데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어제보다 5.6원, 5.6원 오른 1392.6원, 1392.6원에 마감했습니다. 환율은 좀 올랐네요.
환율 부담은 여전하군요.
네, 그럼 시장 전망을 간략하게 정리해 주신다면요.
일단 제약바이오하고 조선 섹터 이쪽의 긍정적인 분위기는 당분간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모멘텀이 살아 있으니까요. 반면에 반도체 업종은 오늘 HBM 가격 우려가 좀 부각됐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투자 관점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만한 부분, 그리고 또 주의해야 할 점은 뭐가 있을까요?
뭐 관심을 가져볼 부분이라면 오늘 급등한 유한양행, 렉라자의 글로벌 성장 가능성 이런 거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네, 성과가 중요하죠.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조선주의 turnaround가 계속될지 여부, 또 삼성전자의 HBM 관련 반사이익이나 사법 리스크 해소 같은 부분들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 그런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반대로 좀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라면 역시 SK하이닉스의 단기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다는 점. 물론 중장기 관점은 또 다를 수 있습니다만.
그렇죠. 단기적으로는 좀 흔들릴 수 있다.
네, 그리고 카카오페이의 valuation 부담이 계속될지 여부, 또 부국증권과 관련된 법안 통과가 좀 불확실하다는 점, 이런 것들은 변동성 요인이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건 종목 추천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투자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
네, 명심해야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매수세 유입 덕분에 코스피는 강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제약바이오와 조선 테마가 시장을 이끌었고요. 반도체는 오늘 하루 쉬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어제와 비교하면 확실히 제약바이오 테마의 주도력이 한층 더 강해진 모습이었네요. 반도체가 조정을 받으면서 다른 테마로 수급이 좀 이동하는 그런 순환매 가능성도 엿보였습니다. 앞으로 이런 테마별 움직임을 잘 관찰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제약바이오 강세 속에서 유한양행 렉라자 처음 정말 글로벌 성과가 눈에 보이는 사례가 나왔는데요. 앞으로 이런 K바이오 기업들의 기술 수출이나 신약 개발 성과가 단순히 그 기업 주가만 올리는 게 아니라 국내 증시 전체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그 파급력을 계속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의미 있는 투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